안녕하세요, Synergy Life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사각형 스카프를 이용해서 스카프 예쁘게 매는 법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정사각형 스카프를요, 이건 70에서 70 스카프예요. 정사각형 스카프, 보통 중간 사이즈 스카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보다 좀 작은 거는 한 요 정도 되는 쁘띠스카프라고 하고요. 이거보다 좀 큰 거는 이게 70이니까 한 90 정도 되는 스카프예요. 이거 중간 정도 사이즈 스카프예요. 이 스카프를 대각선에 반을 접으세요. 반을 접고 손주름을 잡을 거예요. 중간에 어떻게 잡냐면요, 가운데 이렇게 놓고요, 위에서 이렇게 접어가는 거예요. 움켜 잡으면서 끝까지 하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목에 두를게요. 그리고 이렇게 주름이 쭈르륵 내려왔죠? 그리고 이 두 끝에서 한쪽 끝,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한쪽 끝에 이 끝을 안쪽으로 넣어서 고리를 만들게요. 이렇게 넣어서 집어넣어서 끝까지 빼지 마시고 여기 고리, 이 고리에다가 반대쪽 끝을 넣을게요. 고리에다. 자, 이렇게. 그래서 이 끝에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묶어주시면 돼요. 됐나요? 그러면 아까 여기 주름, 손주름 잡은 게 이렇게 쭈르륵 주름이 나오면서 이런 스카프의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역시 정사각형 스카프를 반으로 접을게요. 접어서 주름을 잡아요. 반을 접어서 목에 이렇게 두를게요. 뒤쪽에서 한 바퀴 돌려서 앞으로 왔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를 묶어서 이렇게 묶을 건데 안쪽으로 전체를 다 잡아서 묶을 거예요. 자, 이렇게 나와서 이쪽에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안쪽에서 가운데 여기 하고, 전에 영상에서 일자로 접었을 때랑 모양이 조금 다르게 만들어졌는데 차이를 아시겠어요? 이쪽은 주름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주름이 다 살아있어요. 이 상태로 이렇게 나와요.
이걸 한 번 더 응용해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는데 한번 보세요. 어떻게 모양이 또 다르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이 상태를 중앙에 오게 하고요. 요 끝에 부분 둘을 이렇게 나눠주세요. 가운데로 묶을 거예요, 이번에는. 그럼 어떤 스타일이 되는지 보세요. 가운데로 묶을 거예요. 양쪽을 펼쳐주시고요. 양쪽으로 그냥 아예 쫙 펼쳐주시고 가운데를 전체를 다 잡아서 가운데로. 네, 이쪽에 나왔죠? 이렇게 묶을 건데 먼저 모양부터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끝부분이 살아있어요. 이렇게 펼쳐 보이시면. 그리고 여기 매듭을 지어줄게요. 그러면 아까는 위쪽 위에만 주름이 잡혀 있었지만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매듭을 지어버리면, 묶어버리면 이런 형태의 스타일이 나와요. 이것도 또 나름으로 예쁘죠? 이번에도 역시 정사각형 스카프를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래서 주름을 잡으세요. 주름을 일자 이렇게 잡아서 끝까지 왔어요. 끝까지 와서 여기를 잡고 여기 주름, 요 끝부분 두 개 있는 게 밖으로 보이게끔 여기를 한번 매듭을 지어줄 건데요. 끝에 있는 부분 두 개가 이렇게 보이게 꼭 가운데를 쪽 잡고 하시면 돼요. 안쪽에서 매듭을 묶을 거예요. 그냥. 이 스카프는 쁘띠스카프로 하셔도 돼요. 이 스카프가 지금 70에서 70인데 50에서 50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목에다 한 번만 둘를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끝부분 요 두 개가 보이게끔 하고 목 중앙에 놓고 뒤에서 한 번만 묶을 거라서 작은 스카프로 하셔도 되는 거예요. 두 번 돌리면 좀 작으니까 쁘띠스카프는 뒤쪽에서 이렇게 돌리지 말고 좀 느슨하게 묶어주세요. 모양이 나중에 모양을 내야 되니까 이게 너무 목에 꽉 조이지 않게 좀 느슨하게 묶어서 뒤쪽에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두 개가 보이시죠? 예, 이 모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볼게요. 잡아 당겨서 여기를 펼치세요. 그러면 접혀있는 안쪽에 있는 스카프가 나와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서 어떤 모양이 될까요? 장미꽃아 펴져라. 네, 이렇게 장미꽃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쁘띠스카프로 해도 모양이 조금 작을 뿐이지 예쁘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하셔도 예쁘고요. 분위기 낼 때는 이런 장미 모양으로 너무 예뻐요.
이번에도 정사각형 스카프를 대각선 반을 접을게요. 접고 역시 손주름을 잡을게요. 중앙을 잡고 이렇게 천천히 손주름을 잡을게요. 손주름을 잡고 가운데로 옮겨서 여기를 가운데를 꽉 잡으세요. 그래서 반을 접는 거예요. 자, 접었죠? 접은 이 면을 일자면이 내 목에 닿게끔 이쪽을 잡아서 이렇게 했어요. 가운데에. 이 상태에서 목에 가져오세요. 그대로 목에 두를게요. 어떻게 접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볼게요. 이쪽 한쪽 끝 둘 중에 하나만 이쪽에 넣을게요. 일자로 접었을 때도 이거 똑같이 했거든요. 그냥 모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세요. 주름 잡았을 때랑 자, 이렇게 이런 형태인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매듭. 이쪽을 정리해 볼까요? 그러면 스카프가 끝이 이렇게 살아있으면서 이렇게 모양이 돼요. 이 끝이 싫으시면 안쪽에 넣으시면 돼요. 앞에서 보면 이렇게 되고 옆으로 해도 예뻐요. 측면에 이렇게. 역시 정사각형 스카프를 반을 접어서요. 이번에는 주름 잡지 않고 그냥 목에다 그냥 이대로 둘릴게요. 이렇게 맞춰놓고요. 한쪽에다가 매듭을 지어주세요. 이쪽 끝에 매듭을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요. 한쪽 면으로. 저는 이거는 저희가 직사각형 스카프로 해도 돼요. 검정색 쉬폰 직사각형 스카프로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이런 정사각형 스카프로 해도 예뻐서 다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쪽에 주름을 잡으세요. 주름. 그래서 이렇게 봉우리를 만드세요. 이렇게 봉우리를 잡아서 이 봉우리를 이쪽에 넣을게요. 매듭 공간, 여기 공간에 있죠? 밑에서 위로 잡아서 고정을 시킬게요. 이쪽은 끝이 나와 있고 이쪽에 리본을 형태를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또 좀 정리할까요? 이런 스타일의 스카프 이것도 예쁘죠? 지금까지 정사각형 스카프로 예쁘게 매는 법 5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잘 활용하셔서 스카프 예쁘게 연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